지금은 트로트 전성시대. 원래도 트로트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장르지만 2019년부터 시작된 트로트 오디션 열풍으로 남녀노소 모두가 아주 푹 빠질 수 있었다. 최근 TV조선의 미스터 트로트를 비롯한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이 론칭한다는 소식이 퍼지며 과연 제2의 임영웅이 탄생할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우리 영웅님은요, 넘사 그 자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작업물은 바로 임영웅 넘사벽 모먼트. 아주 싹 다 번행하게 만들어버릴 거니까 집중. 시즌1으로 경이로운 시청률 기록을 세운 TV조선의 미스터트롯이 시즌2로 돌아온다. 또 어떤 역사를 쓸지 기대되는 가운데 새롭게 도전장을 던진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 등장했다. 바로 MBN의 불타는 트롯맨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성공시키며 임영웅, 송가인 등의 트롯 스타들을 발굴해낸 서혜진 PD와 노윤 작가 사단이 야심차게 제작하는 프로그램이라 한다. 심지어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은 남자 트롯 오디션은 결국 단 하나만 살아남을 거라는 선전포고를 남기기도 했다. 대박, 벌써 재밌음. 이기는 편 내 편. 아니 근데 오늘 임영웅님 작업한다고 하지 않으셨음? 안 그래도 시작하려고 했었죠. 이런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 발굴한 최고 슈퍼스타 이미어로 임영웅. 모두가 또 이런 가수가 나오길 기대하는 와중 줏대 있는 김 작가는 도대체 임영웅은 어떻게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이 되었는지 파헤쳐봤다. 영웅시대 될 준비 완료? 보통 이미어로의 입덕 경로는 미친, 노래를 왜 저렇게 잘해? 아니 이 천상계의 인성은 뭐임? 임영웅은 바보야, 팬바보. 저 정도면 진짜 유죄지. 여기까지 온다면 이제 절대 벗어날 수 없는 영웅시대가 된 거라 볼 수 있다. 그렇다면 입덕 루트대로 넘사벽 노래 실력 먼저 알아보자. 뛰어난 가창력으로 트로트를 잘 부르는 것은 미스터트롯 진으로 이미 증명해냈다. 임영웅은 말하듯 노래하는 따뜻한 감성의 창법이 진국 중에 진국으로 유명하다. 굳이 쥐어짜내지 않고 담담하게 불러도 듣는 사람들은 가슴이 찡해지고 눈물이 고이기 시작한다. 그 정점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에서 완성되었다. 현재 5천만 뷰를 훌쩍 넘긴 이 무대 영상은 임영웅이 역대급 싱어라는 걸 알린 출발점이라 볼 수도 있다. 잔잔한 분위기가 길게 이어지는 곡이라 임팩트를 남겨야 되는 오디션에서 자칫 불리할 수도 있다. 하지만 히어로에게 그런 건 소용없을 무 섬세하고 애절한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미션을 찢어버렸다. 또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부른 보랏빛 엽서는 아직까지 회자될 정도로 깊은 울림을 선물했다. 원곡자인 설운도 역시 내 노래가 이렇게 좋은지 처음 알았다며 극찬하기도 했다. 미스터 트롯이 끝나고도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등의 예능으로 활발히 활동한 그 직접적인 팬이 아닌 일명 머글들을 영웅시대로 만든 건 사랑의 콜센터가 한몫했다고 볼 수 있다. 시청자들의 신청곡을 즉석에서 부르는 형식의 방송으로 이날은 스탠딩에그의 오래된 노래 신청을 받았다. 방송이 나가고 임영웅 트로트만 잘 부르는 게 아니었네? 라는 반응을 불러일으킨 노래다. 100% 실화로 김 작가도 이 노래로 영웅시대됨 꼭 보시길. 이어 임태경과의 듀엣 무대 잊혀진 계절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 화음으로 1000만 뷰를 훌쩍 넘었다. 여기서 사심 조금 담아 김 작가가 꼽는 레전드는 뽕숭아 학당에서 부른 팝송 I'm not the only one이라 할 수 있다. 듣자마자 임영웅이 장르다 라고 외치게 되는 달달함의 끝판왕. 실제로 임영웅 콘서트에 부모님 보내드리기 바빴던 딸내미 아들내미들이 엄빠 미안 내가 가야겠어 라며 불효를 선언하게 만든 무대기도 하다. 실력은 이 정도면 모두가 킹정할 거라 믿고 다음 단계인 넘사벽 인성으로 가보자고. 자고로 인성이 좋다고 당당히 말하려면 주변 사람들의 찐증언부터 있어야 한다. 근데 이 남성은 조금만 서치를 해도 줄줄줄 나서 몇 개만 가져와 봤습니다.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은 하나같이 임영웅을 의리 있는 사람이라며 경연이 끝나고 정신없는 와중에도 일일이 모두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한다. 또 한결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매사 진중하며 말투 행동이 변하지 않고 뚝심 있다는 칭찬을 아낌없이 전했다. 역시 늘 푸른 소나무처럼 굳건한 우리 웅 대스타답게 수많은 광고 촬영을 하며 특히 아이들과 찍는 광고가 많았는데 한 아기 모델의 어머니가 자신의 SNS에서 임영웅의 인성을 칭찬하기도 했다. 광고 촬영 내내 아기에게 과자를 주고 안아주며 보살펴줬다는 것. 영웅 오빠 저 7살이에요. 유명한 일화 중 하나는 미스터트롯 우승 상품으로 얻은 수제화 200켤레를 본선 진출 출연자 전원에게 선물한 것이다. 101명의 출연진에게 직접 쓴 편지를 함께 전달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다. 심지어 당시 받은 상금 1억 원은 데뷔할 때 엄마 생일에 현금 1억 원 주기가 목표였다며 그대로 생일 선물로 드렸다는 소식이 알려졌다. 동시에 전국의 영웅시대 자식들은 죄인이 되었다는 모교의 실용음악과 후배들에게 500만 원을 기부한 것은 물론 아동복지재단에 1억 원을 기부하기도 했다. 이게 모두 무명 가수를 털어낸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펼친 선행이라는 게 어디서 혼내 안 나나요? 소나무 같은 남성 임영웅의 더 더 단단한 소나무 같은 팬클럽 있다. 임영웅의 넘사벽 팬바보 모먼트를 확인하기 전에 공식 팬덤 영웅시대의 임영웅 사랑을 안 보고 넘어갈 수 없다. 영웅시대는 2022년 8월 공식 회원수 18만 명을 돌파했다. 회원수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중이고 해당 팬덤은 랭킹 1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기도 하다. 히어로는 현재 전국을 돌아다니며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손쓸 틈도 없이 전석 매진이 되는 저력도 보여줬다. 음원이 나오면 차트 1위는 물론 뮤직비디오 조회수도 어마무시한 기록을 자랑한다. 이런 직접적인 애정뿐만 아니라 뒤에서도 각종 사회봉사 활동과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 영웅시대. 대한적십자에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성금 1억 원을 기부하고 임영웅 생일을 맞아 두 달여간 2억 원이 넘는 금액을 기부하기도 했다. 산불로 터전을 잃은 주민분들에게 2억 6천만 원을 기부하고 임영웅 또한 1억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절로 그 연예인의 그 팬이다라는 말이 나오게 만들었다. 그 연예인의 넘사벽 팬사랑도 살펴보면 한때 임영웅의 흰색 운동화가 화제된 적이 있었다. 각종 프로그램 출근길, 스튜디오 촬영장 등에도 같은 운동화를 신고 있어 애착템인가 싶었지만 알고 보니 팬으로부터 받은 선물이라는 사실. 이런 완벽한 남성이 다 있나. 팬미팅에선 자신을 기다리던 팬들을 보자 한 명 한 명씩 다 깍듯하게 인사를 했고 깜짝 이벤트로 허그타임을 가지기도 했다. 특히 어르신 팬에게 더 살갑게 하는 국민 아들은 쑥스러워하는 팬들에게 먼저 다정하게 말을 걸며 다가가 사진도 찍어주고 감사한 진심을 전한다. 유명한 일화는 어머님 팬이 오빠 사랑해요 하고 외치니
그래, 나도 사랑해. 어디 있어? 누구야?
라고 화답한 플레임 영웅 오빠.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공식 팬카페, SNS에서도 자주 소통하려고 하고 근황을 공유하려고 하는 모습이 아주 바람직하다. 한 투표에서 팬을 너무 사랑하는 팬바보스타 1위를 차지할 정도면 말 다했죠. 올해 데뷔 6주년을 맞은 우리의 히어로 임영웅. 귀공자 같은 외모와 182cm의 기럭지로 슈트 장인이라고도 불리는 임다정씨. 넘사벽 모먼트를 이렇게 작업해봤다. 뭔가 영웅시대에 곧 19만 명 될 것 같은 소리 들리는데 임영웅, 영웅시대는 끈끈한 믿음과 서로 의지하는 마음으로 우주 끝까지 함께하길 바라며 앞으로 나올 트로트 오디션엔 또 어떤 스타가 탄생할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감성장인 웅보르기니 평생 노래해주세요. 오늘 작업도 성공. 다음 작업이 기대된다면 연작실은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꼭 놀러와주기.